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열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1번은 명금보입니다. 자, 2번은 환호성이고요. 자, 3번은 원판중투와 운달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신라이고요. 자, 5번은 남산관이 되겠습니다. 자, 6번은 사피이고요. 자, 7번은 홍륜이 되겠습니다. 자, 8번은 산반이고요. 9번은 단엽종이 되겠습니다. 자, 10번은 극황색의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10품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은 최상작의 명금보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명금보 한 촉입니다. 자, 명금보는 잎도 화려한 이렇게 황복륜이고 꽃도 아주 아름다운 황복륜화를 피우는 그런 멋진 품종이지요. 자, 그래서 복륜계에서는 제법 알려져 있는 그런 명금보가 되겠습니다. 자, 본 상품은요, 입장 6장짜리의 상작이고요. 눈도 아주 건실하게 이렇게 하나 움트고 있고, 뭐 뿌리는 나름대로 5가닥인데 그렇게 뭐 썩 깨끗하다, 6가닥인가요? 6가닥인데 썩 깨끗하다라기보다는 뭐 나름대로 좀 건강한 그런 명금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요렇게 입장 6장에 화려한 황복륜이 잘 물들어 있는 그런 명금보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눈 보이십니까? 눈이 요렇게 움트고 있고요. 자, 요쪽에는 있나 없나 모르겠네요. 아, 요도 하나 나오네요. 자, 두 개의 눈이 움트고 있습니다. 자, 잘 심어 두시면 내년에 새촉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명금보 길이는 19cm 정도 되고요. 폭은 9mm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명금보 가격은 8만원입니다. 자, 명금보의 가격 8만원입니다. 2번은 단엽 산반중투 소심 환호성이 되겠습니다. 자, 환호성은요, 단엽 산반중투입니다. 근데 꽃도 소심으로 피운다고 알려져 있죠. 자, 그래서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이고요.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던 그런 환호성입니다. 자, 요 놈은요, 아주 금계산반처럼 무늬가 아주 잘 먹은 그런 환호성입니다. 자, 환호성인데 다만 너무 산반무늬를 강하게 먹다 보니까 좀 잎끝이 이렇게 연미가 많이 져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탄력을 받으면 저 연미도 사라질 것이고, 환호성 중에서 이렇게 화려한 환호성은 잘 없습니다. 자, 아주 이렇게 화려한 무늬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환호성이지요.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끝은 연미가 졌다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요런 잎끝은 괜찮습니다만은 연미가 진 잎들이 제법 보이죠. 자, 그래서 요쪽으로는 요쪽 방향, 볼 때 오른쪽 방향의 잎들은 약간 연미가 덜 진 형태이고, 자, 볼 때 왼쪽 잎들은 연미가 좀 많이 져 있는 상태고, 이제 이렇습니다. 그 잎장수는 모두 5장이 되겠고요. 벌브는 건강합니다. 자, 벌브는 이렇게 건강하고 뿌리 개수도 아주 많습니다. 자, 요런 환호성입니다. 아주 화려하죠. 연미만 안 졌다면은 꽤 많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호성입니다. 전국대회 여외분대에서 대상도 차지를 한 적이 있었던 그런 환호성이지요. 자, 꽃도 소심으로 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요 놈은 길이가 6cm 정도 됩니다. 자, 6cm 정도 되는데 요 잎은 맨 바깥쪽 요 잎은 9mm가 넘습니다. 폭이 이제 아주 이 폭이 넓죠. 자, 그래서 단엽 산반중투의 애를 이제 이렇게 조금씩 지금부터 보여져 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화려한 무늬 환호성도 쉽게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환호성의 가격은 32만원입니다. 자, 32만원입니다. 3번은 원판중투와 운달이 되겠습니다. 자, 운달 두 촉이고요. 자, 운달은 원판성의 아주 좋은 화형에 화려한 중투화가 피는 그런 멋진 품종이지요. 자, 문경의 임종훈 회장님께서 명명을 한 멋진 원판중투와 운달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두 촉인데요. 이제 뿌리는 이제 이렇게 조금 덜 깨끗하지만 뿌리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아주 뭐 건강한 그런 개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요런 운달입니다. 잘 보시죠. 중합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그래서 요 놈이 때에 따라서는 중투로 갔다 중합으로 갔다 요렇게 잎의 변화가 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잎도 아주 좀 예외적인 품성을 많이 지니는 입엽성의 잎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운달은요 길이가 전진촉 기준으로 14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의 가격은 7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요 운달의 가격 7만원입니다. 4번은 신라가 되겠습니다. 단엽복륜 신라가 되겠습니다. 자, 단엽복륜 신라는 너무나 잘 알려진 우리나라의 대표 단엽복륜이고요.
자, 요 놈은요, 한촉에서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고 있는 도중의 그런 신라입니다. 자, 뿌리는 모촉의 뿌리는 그리 깨끗하지는 않지만, 자, 이 신화에서 이미 뿌리가 내리기를 시작을 해서 뿌리 가닥수는 모촉에도 5가닥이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요런 신라입니다. 아주 뭐 요 촉이 자라면 아주 보기 좋은 그런 신라가 될 거라고 보여지는 그런 신라입니다. 자, 입장 3장에서 이렇게 아주 좋은 신화를 깨끗하게 밀어 올리고 있죠. 뿌리도 깨끗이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신라입니다. 자, 길이는 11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까지 나오는 신라, 가격은 15만원입니다. 5번은 아주 건강한 남산관 전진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남산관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입변 황복륜으로서 꽃도 거의 이제 아주 화형이 좋은 멋진 황복륜을 피워서 잎과 꽃을 동시에 즐길 수 있고 아주 인기가 좋은 그런 우리 한국 난계의 보물 중 하나입니다. 그런 남산관이고요. 자, 요 놈은요, 잎장 늑장이고요. 벌브 잘 익어 있고요. 뿌리 아주 깨끗한 뿌리가 이렇게 5가닥 있는데, 요 놈은 뿌리 끝을 약간 제거를 한 상태고, 요 놈이 보기 싫으면 요 놈은 끊어서 없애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건강한 남산관입니다. 자, 뭐 생장점 모두 다 살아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그런 요 자체로 힘이 넘치죠. 자, 이게 이제 우리 남산관의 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아주 인기가 좋죠. 없어서 못 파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길이가 12cm 정도 되고요. 폭이 9mm 정도 나오는 그런 남산관입니다. 가격은 90만원입니다. 가격은 90만원입니다. 6번은 아주 화려한 사피반 전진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습니다. 아주 화려하고요. 녹점들이 잘 찍혀 있고 황색 바탕에 녹점들이 아주 좋은 그런 화려한 사피반이고요. 뿌리는 뭐 조금 이렇게 부실합니다. 가닥수는 많은데 조금 상태가 그렇게 깨끗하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자, 요놈은 이제 눈들이 아주 잘 달려 있었어요. 군데군데 눈들이 있고 이래서 새촉을 받아 올리면서 새 뿌리를 내리면 아주 훌륭한 작품을 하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사피반 한 촉입니다. 자, 전진이고요. 자, 아주 예쁘죠? 화려하고요. 자, 길이는요 21cm 정도 되고 폭은 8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5만원입니다. 요 사피의 가격 5만원입니다. 1번은 홍륜 전진한 촉입니다. 자, 홍륜 전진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홍륜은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는 복륜복색화이지요. 대자엽 전국대회에서 복륜복색화로서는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던 대상을 먹었던 그런 멋진 복륜복색화입니다. 자, 사진에 나가는 모습이 전국대회 대상을 먹었던 당시의 꽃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놈은요, 전진 한 촉인데 약간 밑달린 촉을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잎장은 4장 반 정도 되고요. 복륜 무늬가 아직도 이렇게 이 끝으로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요. 아주 힘이 좋은 그런 홍륜이고요. 뿌리 깔끔한 뿌리가 5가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요런 모습의 홍륜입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요런 홍륜. 자, 길이가 15cm 정도 되고요. 폭이 6mm 정도 나오고 잎장이 4장 반 그런 예쁜 홍륜입니다. 자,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이번에 8번은 배뿔떼기 산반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좋은 산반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고요. 아주 광엽의 그런 산반이 되겠습니다. 이 끝으로 황산반이 아주 잘 먹어 있고요. 요런 두 촉입니다. 세력도 이제 둘러 6장, 잎장이 6장이 되면서 세력도 점점 좋아지고 있죠. 내년 촉이 몹시 기대가 되는 그런 멋진 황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벌써 눈이 생기려 하고 있죠. 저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눈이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배뿔떼기 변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그 멋진 황산반입니다. 자, 전진 기준으로요. 길이가 14cm에 폭이 9mm 정도 되는 아주 모양이 좋은 그런 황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요놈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자, 요 산반의 가격 7만원입니다. 9번은 아주 광엽의 단엽종입니다. 아주 광엽의 단엽종인데요. 아, 라사지가 아주 잘 먹어 있죠. 아주 잘 먹어 있고, 좋습니다. 광폭이고요. 그런 건강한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두 촉이 되고요. 뿌리도 뭐 이렇게 아주 건강한 뿌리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엽종의 전형적인 뿌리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요런 단엽종입니다. 아, 제가 혹시 구매자한테 이게 달마가 아니냐라고 물었더니 달마는 아니고 뭐 남평에서 산채된 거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달마의 성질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단엽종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가요, 11cm 정도 되고요. 폭이 1.6cm까지 나옵니다. 16mm까지 나오죠. 자, 그런 아주 광엽의 라사지가 와글와글한 단엽종입니다. 그래서 요 단엽종의 가격은 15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10번이 되겠습니다. 아주 극황색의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아주 극황색의 중투호고요. 엄청 두꺼운 잎을 가지고 있는 그런 중투호인데요. 제가 쇼츠에서 요 놈을 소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호에서 중투가 터진 놈이다 라고 해서 요 놈은 작년에 중투로 터져서 올해 촉도 중투를 쏘았고요. 봄 모촉에서는 호에서 중투를 두 촉 터준 게 있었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을 아주 후육이에요. 후육이고 극황색이고요. 아주 진녹이고요. 갖출 건 다 갖춘 아주 멋진 그런 중투호고요. 뿌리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요런 뿌리를 갖추고 있고요. 자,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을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놈은 전진 기준으로 제가 재봤습니다. 12cm의 폭이 7mm 정도 되고요. 자, 이 보면 뭐 거의 뭐 금을 듯한 진녹이고 극황의 무늬색이죠. 자, 지금 이제 마스라고 그러죠. 이제 우리 녹이 벗겨지면서 완전히 극황색으로 탈바꿈을 하게 될 것이고, 작년 촉에서의 색감도 전혀 바래지 않는 그런 멋진 극황색 중투호입니다. 요놈의 가격은 48만원입니다. 자, 48만원입니다.